에, 오늘은 어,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으로 약속 네 번째 주제 진리로 자유하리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베를린 기독교 한인교회 선교지 방문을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어, 유럽의 날씨는 본래 비가 오고 흐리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일정을 지내는 동안에 놀랍게도 비가 오지 않고 매우 쾌청한 날씨였습니다. 어, 이런 일이 드문데 어, 참 너무 좋은 날씨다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기도가 어, 참으로 응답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 베를린 기독교 한인교회는 조성호 목사님을 우리 교단에서 선교사로 파송을 했습니다. 그러나 교단이 재정이 없기 때문에 후원회가 그 뒷받침을 해줘야 하는 것인데, 어, 베를린 기독교 한인교회가 어, 기장 목사, 기장 교단에 속한 그런 교회는 아니지만 어, 기장교, 기장교단의 목회자들을 존중하고 계속해서 기장교단과 함께하겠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십오 년간 선교회가 유지되고 있는데, 어, 저는 처음에는 후원회원으로 활동하다가 어, 지금 십 년째 후원회장을 맡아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조성호 목사님 목회가 삼 년여 남았는데 몇 해 전부터 꼭 방문해 주기를 요청하셨는데, 어, 서울 창영교회 임승택 목사님이 총무를 맡고 있는데 그 부부와 함께 네 명이서 다녀왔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날씨도 날씨였지만은 어, 그 베를린 기독교 한인교회의 성도 가운데 병원의 의사 어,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병원 원장이신데 어, 저희들이 온다고 해서 한 주간 병원 문을 닫고 직접 이렇게 차량 운전도 해주시고 여행 가이드도 해주셔서 너무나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한국과 독일이 차이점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성령 강림절을 지내고 출발했는데 독일은 가서 보니까 몰랐는데 성령 강림절이 지난 월요일은 그 나라는 공휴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부활절을 지내면은 부활절 다음 날은 공휴일, 성령 강림절을 지나면은 성령 강림절 다음 날은 국경일이 되는 거죠. 예수님이 사십 일 부활하고 사십 일째 되는 때에 부활 승천하셨잖아요. 그럼 그 부활 승천 그 날이 또 공휴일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서 역시 독일은 기독교가 바탕이 된 그런 나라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갈수록 어, 이렇게 기독교인 수가 줄어들고 있고 특히 젊은이들은 교회를 많이 떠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예, 들었습니다.
아무튼 어, 잘 은혜 가운데 다녀오도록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고 배려해 주신 당회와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독일은 제가 종교개혁지 탐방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조금 앞두고 다녀왔었습니다. 그때 루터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되어졌던 비텐베르크 교회당은 어, 전 세계 사람들이 오백 주년을 기념해서 방문할 것을 앞두고 완전히 그냥 에워싸가지고 리모델링 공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작 그 교회 근방만 가보고 교회는 들어가 보지 못했는데 아쉬움이 매우 컸습니다. 이번에 방문해서 어, 교회당 곳곳을 둘러보고 또 기념관도 둘러보고 어, 그곳에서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매우 감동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 교회는 개혁된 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한다. 개혁 신앙은 거기에 근본이 있거든요. 개혁된 신앙은 계속 개혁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때 개혁으로 그친 게 아니고 교회는 날로 진리 안에서 새로워지고 또 새로워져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의 개신교가 만들어진 것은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그때가 주일날이죠. 루터 종교개혁의 이 시발점으로 인해서 오늘날에 전 세계의 개신교 어, 교파들이 만들어진 어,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신앙과 어, 우리의 교회가 날로 말씀 안에서 새로워지고 갱신되어지고 주의 진리에 항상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런 우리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림을 몇 점 이렇게 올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림 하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마르틴 루터와 종교개혁의 발단이 된 사건인데 루카스 크라나하의 판화 작품입니다. 루카스 크라나하라는 이 사람이 판화 작가인데 이 사람이 종교개혁 당시에 많은 장면들을 이렇게 작품으로 남겨서 오래전에 루터 종교개혁에 관한 많은 그 그림들을 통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있고 그때 상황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일이 됐습니다. 이곳도 저희가 방문해 보았는데요. 한마디로 이 그림은 종교개혁의 발단이 되었던 면죄부를 판매하는 그런 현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의 발단의 가장 첫 번째 문제는 돈 문제였지요. 중세 가톨릭 교회가 베드로 대성당 건축에 돈이 필요해서 교인들의 돈을 긁어 모으는 방법이 문제가 됐습니다. 교황 레오 십 세는 로마 성 베드로 사원의 수리비가 필요했고, 대주교 알베르트는 자기 개인의 부채 청산을 위해서 돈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의논해서 면죄부라는 딱지를 발행해서 팔기로 합니다.
면죄부가 뭐냐면 글자 그대로 사람이 지은 죄를 면해주고 용서해 준다는 보증서 같은 것인데 돈 주고 사라 이런 것이죠. 이 두 지도자가 만들어낸 면죄부는 세상을 이미 떠나버린 조상들, 부모나 형제 중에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 지옥이나 연옥에서 고생하지 말고 천당 갈 수 있도록 면죄부를 사면 보증해 준다, 뭐 이런 것입니다. 황당한 이야기 아닙니까? 교회 성당 앞에 커다란 돈궤를 놓고 면죄부를 산 동전을 그 함에 집어넣었을 때 동전 떨어진 소리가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액수가 크면 클수록 죽은 사람이 지옥이나 연옥에서 천당으로 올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성도들을 속인 것입니다. 부자들은 물론이었고 가난한 사람들까지도 돈을 꾸어서라도 죽은 부모와 자식을 위해서 면죄부를 사는 그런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분명하게 이것은 교회가 신자를 속이는 악한 일인 거죠. 그러지 않아도 중세 기독교는 교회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억압하고 스스로 어, 이 부패해 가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노골적인 면죄부라는 엉터리 교리를 만들어 내어서 교인들의 돈을 긁어 모으는 악한 방법을 쓴 것입니다. 이때가 천오백십칠 년이었죠. 아시는 대로 십육 세기는 유럽의 문예 부흥의 시기 아니겠습니까? 시대 정신이 팽팽한 그런 때였습니다. 유럽 각처에서 종교에 대한 의심, 기독교가 엉터리 교리를 내세워서 새로운 사상이나 과학적인 의견을 내놓은 그런 지성인들이 나오면 화형에 처하고 여성들은 마녀로 몰아서 불에 태워 죽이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면죄부 같은 엉터리를 공공, 공공연하게 내세우는 교회에 대해서 이게 잘못된 것인 줄을 알면서도 그 누구도 쉽게 이건 잘못된 것이다, 엉터리다 이렇게 말을 쉽게 하지를 못한 그런 때였습니다. 그 다음 비텐베르크 영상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이게 루터 종교개혁 당시에 비텐베르그 성당의 모습입니다. 어, 지금의 모습은 이렇게 이제 그 출입구를 바뀌었는데 한 번 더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 예, 지금은 그 출입구 문에 어, 루터가 실었던 구십오 개 조의 이 질문하는 반박문을 아예 청동문에 새겨가지고 청동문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어, 결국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기도하던 서른세 살의 젊은 신학대학 교수였고 신부였던 마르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주일날 아침에 대학 근처에 있는 비텐베르크 성당 대문짝에 라틴어로 된 구십오 개 조항의 질의서를 써 붙였습니다. 이 사건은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성당 대문짝에 붙인 항의문은 소문이 퍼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인물을 만들어서 온 유럽에 이 유인물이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유인물을 읽고 흥분하고 교회를 비판하고 비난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교황청은 루터를 이단으로 몰고 천오백이십 년 파문을 위협하는 교서를 보내지만 루터는 그것을 교회 법전집과 함께 불태워버립니다. 교황청은 루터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그러나 루터를 지지하는 독일의 군주가 그를 바르크, 바르트부르크라는 산성에 그를 보내서 군대를 통해서 지키게 합니다. 에, 이로 인해서 로마에 대항하고 나선 거죠. 이렇게 루터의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에 대한 개혁 운동은 유럽의 민족 국가들이 로마로부터 독립하는 운동으로 번져나가게 됩니다. 예전에는 루-, 유럽의 모든 나라들은, 어, 국왕을 세울 때 반드시 교황청의 에, 허락을 받아야만 국왕을 세울 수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일로 인해서 유럽의 모든 국가들이 로마의 교황청으로부터 독립하는, 나라들이 독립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 그런 의미에서 음, 단순하게 종교 개혁만이 아니고 사회 전반적인 개혁 운동이 함께 일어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루터는 에, 바르트부르크 이 산성에 은신하면서 신약 성서를 독일어로 번역을 합니다. 그동안의 모든 성서는 히브리어나 헬라어로 되어진 것을 로마 제국의 글인 라틴어로 번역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유럽에 살던 교인들은 모두 라틴어 성서를 읽을 수가 없었지요. 주일날 성당에 가면 성당에 한 권밖에 없는 라틴어 성경책을 신부가 떠듬떠듬 적당히 읽어주는 것이 전부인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루터의 생각은 달랐지요. 성서는 믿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서를 읽지도 못하고 구경도 못하면서 어떻게 예수를 믿고 기독교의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개혁자 루터는 독일어로 성서를 번역해서 독일 기독교 신자들이 성서를 직접 읽을 수 있게 해야겠다 하는 열정을 가집니다. 그래서 성서 번역을 시작한 것이죠.
종교개혁을 통해서 모든 교인들의 손에 성경책이 들려지게 되는 시작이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손에 성경책이 들려지기까지는 많은 사연이 있고 거기에 많은 희생이 있었고 많은 헌신이 있어 왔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우리 손에 있는 성경책을 귀하게 여기고 우리는 읽고 묵상하고 성경책을 내 마음의 신앙의 양식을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상 다음 것 보여주시겠습니까? 루터가 번역한 독일어 성경책이고요. 다음 보내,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영상은 바로 보통의 그 성경의 내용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성서를 보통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독일어로 번역하기 시작한 것은 루터의 개혁 정신의 중심에 있었던 것이죠. 이때부터 각 나라들마다 자신들의 언어로 성서 번역하는 운동들이 전개가 되어진 것이고요. 사실은 이보다 이백 년 전에 체코에서는 얀 후스라는 분이 체코어로 복음서의 일부 일부들을 쪽복음처럼 번역한 사건들이 있어 왔었습니다. 모든 성도가 성경 말씀을 직접 읽어야 한다라는 것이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서를 직접 읽을 수 있기 전에는 교회 성당에 가서 신부님이 들려주는 라틴어, 무슨 소리인지도 알아듣지도 못하는 애국말이 전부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당에 가면 많은 그 성당 벽에 벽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성경을 읽을 수가 없으니. 그래서 모리아산의 아브라함의 이삭을 드리는 그런 그림이라든지 노아 방주 그림이라든지 이런 여러 그림을 통해서 성경 이야기를 생생하게 하는 그런 그림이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거거든요. 이 시대는 우리가 직접 성경을 읽을 수가 있는 시대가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 교회의 성전에 많은 그림을 걸어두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우리 직접 성경을 읽지 않습니까? 아무튼 성경이 무슨 말씀을 하는지 신부님 해설해 주는 강론이 전부일 뿐이었습니다. 그걸 듣고 하나님 믿고 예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해온 것이죠. 그러니까 성당에 가는 것은 성서를 읽고 해석하고 무슨 말인지 듣고 해석하고 질문하고 이런 일상생활에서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내가 감동을 받고 또 뭔가 궁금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이해를 해가고 이렇게 내 신앙 삶에 적용하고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전혀 그게 잘 되지를 못했습니다. 종교개혁의 중심에는 성서를 사람들의 손에 들려주고 읽게 하자 하는 운동이 가장 중요한 핵심인 거죠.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신앙이 세워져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세 교회에서는 일반 교인들은 성서를 읽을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손에도 성경이 없었습니다. 교황이나 신부들이 교인들을 대신해서 성서를 읽고 해석해 주면 그걸 듣는 것으로 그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간접적인 신앙생활밖에 안 됐다. 그래서 교황이나 신부가 하는 말만 듣고 신앙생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시대였다는 것이죠. 루터가 성경을 번역해서 교인들의 자신들의 말로 읽게 해주니까 여기에서 놀라운 일이 시작된 것이죠. 꼭 신부들의 성경 해석이 필요치 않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의 언어로 읽을 수가 있으니까 읽으면 이해가 되잖아요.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이 그 말씀을 믿어지게 하고 이해하도록 도우시는 줄로 믿으십니까? 그 은혜가 있어요. 누구든 성경을 읽으면 그 성경 말씀이 참으로 믿어지고 그 말씀을 이해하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거지요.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나 사이에 누군가가 꼭 끼어들어야만 성경을 알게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된 것이죠. 사제가 꼭 있어야만 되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자기 가정에서도 성경을 읽을 때 그 말씀으로 주의 뜻을 깨닫게 되어지고 믿게 되어지고 살 수가 있다. 이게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된 것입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 믿음이 새로워지고 기도하고 내 삶에 적용해서 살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질 수 있다. 일종의 신앙의 독립선언 같은 것이 종교개혁입니다. 종교적인 독립선언, 누구에 의존해서만 믿음 생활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종교적인 자유선언이 된 것입니다. 기독교 종교개혁의 핵심이 된 것이죠. 그래서 신부에게 자기 죄를 고해 성사해야만 죄 용서받는 과정이 되는 게 아니고, 누구든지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죄가 드러날 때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면 참으로 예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라는 놀라운 신앙의 독립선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것을 귀하게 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기독교가 자유선언을 해버린 것이죠. 종교개혁은 성서를 모든 교인에게 되돌려준 일대 획기적인 사건이 되어진 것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성도의 수준에 머무르지 않고 사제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서야 되고 그 말씀을 지켜나가야 되는 그런 거룩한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 그래서 많이 사제론이 출발이 되기도 합니다. 이 말은 성서를 읽고 해석해 주는 것은 사제만 가능하고 성도들은 아예 불가능해 왔는데 아니다. 이제 성도들도 성경을 스스로 읽을 수 있고 그 읽으면서 믿어줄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유를 이루어주게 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교회 일을 논할 때 사제만의 참으로 결정권이 아니고 이제는 모든 교인들이 성령의 감동과 말씀의 근거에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의논하고 함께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존재들이 됐다. 이게 획기적인 사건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당회라든지 재직회라든지 공동이라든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은 모든 성도들도 성령의 감동으로 지혜롭게 회의에 참여하고 교회의 중요한 일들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바뀐 것입니다. 종교개혁 때부터 이렇게 새롭게 바뀐 것입니다. 이게 은혜인 것이죠. 이와 같은 종교개혁은 사회적으로도 유럽의 봉건 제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민주주의 사상이 발전하게 되고 민주주의 혁명이 일어난 일들이 여러 나라들에서 일어나는 시대 정신이 된 것이죠. 이러한 종교개혁의 정신과 신념은 문해 부흥에 따른 인문주의, 과학정신, 그리고 유럽 각국의 민족주의 발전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발전은 바로 종교개혁의 정신에서부터 파생해서 이렇게 크게 퍼져왔다 하는 것입니다. 루터가 비텐베르크성 교회의 문짝에 면죄부 파는 교회에 보내는 항의문을 써붙인 뒤 첫 번째로 쓴 논문 제목이 뭐냐 하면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논문이었습니다. 천오백이십 년에 발표했는데요. 짧은 논문이지만 그리스도인은 가장 충성스러운 종이며, 이런 내용에 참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자유로운 군주이며 누구의 종도 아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가장 충성스러운 종이며 누구에게도 종이다. 이게 약간 모순적으로 들리지 않아요? 그리스도인 모두는 군주와 같이 자유로운 존재이다. 그런데 동시에 누구에게나 충성스러운 종이기도 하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기독교는 모두가 죄로부터 자유로운, 이제 진리로 자유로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거룩한 존재임과 동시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는 그런 기쁨의 종이 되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공로로 의롭다함을 얻었고 자유함을 이미 얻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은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 힘있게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아멘이세요? 그렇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요 스스로 섬기는 사랑의 종이 되었다 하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갈라디아 교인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성도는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진리로 살게 됩니다. 어, 초대교회 성도들은 끔찍한 어려움을 많이 당했죠. 영상 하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그 신앙 때문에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맹수 앞에서 죽임을 당하기도 했지만 진리로 당당했습니다. 진리로 자유해진 것이고 나는 더 이상 죄에 매이지 않을 것이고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이 세상의 삶은 잠시 잠깐이지만 천국의 삶은 영원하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하면서 참으로 순교의 길을 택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의 자유라는 것은 목숨을 거는 고백이고 참으로 위대한 종교개혁의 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해방된 자유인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유롭게 스스로가 충성스러운 종이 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이런 말씀이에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사랑의 고백을 하고 참으로 결혼을 청혼할 때 위협하고 협박해서야 되겠습니까? 스스로 자유로운 마음에서 내가 당신에게 매여서 평생을 사랑하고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이 말이 결혼이잖아요. 바로 스스로 자유롭게 섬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자유로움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 앞에 봉사하는 것은 자유함 속에서 나와지는 봉사여야 한다 하는 신앙의 진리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이 되었다는 것이 여러분에게 기쁨이고 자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유인으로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었지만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품고 섬기는 자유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루터가 말하는 그리스도의 자유 정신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의 굴레와 죄의 종에서 벗어나 구원받은 떳떳한 인격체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죄의 멍에를 매지 마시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힘입어서 진리로 자유함을 누리는 천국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신앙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떠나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울고 웃으시며 십자가에서 우리의 고통을 친히 담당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죄로부터 얽매여 사망에 이르는 죄악의 종들이 아닙니다. 진리로 자유를 얻은 자유인입니다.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본받아서 나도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기쁨으로 섬기리라, 자원하여 헌신하리라, 섬기는 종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에 매이지 않고 진리로 자유함을 얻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다시는 죄에 매이지 않고 너희가 진리로 자유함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자녀로서 진리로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천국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저희를 통하여 천국의 은혜가 선포되어지고 그리스도의 향기와 사랑이 선포되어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복의 복을 누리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